안녕하세요, 아레스입니다. 자, 오늘 제가 우량주 쪽으로 해서 대형주가 섞여 있는 것은 삼성바이오로직스 3바 하나고요. 나머지 부분을 말씀을 드릴 텐데, 자, 브로님들, 시스님들께서 이해하시는 선에서 받아들이시면 되고, 제가 마음에 드셨을 경우에 이해가 안 되신다면 계속 보시게 되면, 저는 일관성 있는 주식 투자자이자 트레이더이기 때문에 제 스타일은 바뀌질 않습니다. 자, 만약에 제가 바뀐다면 좀 더 진화를 하게 되는 쪽이고, 시장들의 트렌드에 맞게끔 나이는 뒤지지만 손가락은 디지털이기 때문에 쫓아잡는 것일 것입니다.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인데, 글쎄, 나는 주식을 하면서 왜 이렇게 힘들다고 하는지 난 이해를 못하는 사람이야. 자, 다시 얘기하지만 본인이 매수해놓고 쫄려 한다면 다이야. 팔면 되는 거야, 매도. 자, 주식 산 지 얼마 안 돼서 막 매수한 지도 얼마 안 됐고 회사도 괜찮은 회사를 투자했는데도 막 궁금해하고 이런 분들은, 나는 참고적으로 주식 안 했으면 좋겠어. 주식이 안 맞는 거야. 기다릴 줄 모르는 사람들은 주식해서 돈을 벌 수가 없어. 자, 포스코인터내셔날 주봉에 살아있고 매물대 위에 있다라는 거. 자, 여기까지는 얘기를 해야지. 비싸게 사면 안 되니까. 이런 정도 부분에 걸쳐져 있고 음봉을 한번 맞았는데 지수의 영향을 안 받진 않아. 얘도 중형주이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3조에 가깝고, 자, 요렇게 놓고 보고 200분봉으로 돌려봤을 때, 글쎄, 브로님들 시스님들께서 나 같은 경우에 그냥 뭐 심심풀이로 산다 그러면 22,900원 800원쯤 되니까 브로님들 시스님들은 더 싼 가격을 기다려도 상관이 없어. 왜? 월봉을 보면 얼마든지 기다리면 싼 자리에 들어오거든. 본인이 못 기다리니까. 아, 진짜. 투자자들도 좀 질이 좋아져야 시장이 좋아질 텐데. 자, 나는 이 회사에 대해서 더 이상 할 얘기가 없어. 왜 그러냐면 내 주식은 실전이라. 나는 남기만 하면 돼, 싸게 사서. 자, 이노션이고, 이노션의 주봉이야.
200분 봉이고, 자, 이 차트를 보고 여기는 없는 라인이 그려져 있으니 알아서들 잘 판단하도록 했으면 좋겠어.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아주 긴 주봉의 추세선에 있고, 자, 이거는 내가 그려놓은 선인데 이걸 하나 조금만 올려도 가격 편차는 여기서 10% 이상이나. 자, 나는 몸통 부분으로 음봉을 채택을 했고, 자, 음봉 부분으로 채택을 시켜놓다 보니 여기 와서 딱 부딪힌 거야. 자, 시간적인 부분. 모든 주식은 리듬 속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한 예야. 바꿔 얘기하면 어정쩡한 이론에 무장이 돼 있고 본인이 주식 좀 할 줄 안다 그러면 종목 베팅하려고 온다면은 지금이라도 빨리 나갔으면 좋겠어. 아, 이건 뭐 내 브로임들 실수님들한테 하는 얘기가 아니고 새로 들어온 시청자들한테 하는 얘기야. 아, 본인이 손실이 그렇게 많이 나고 본인이 잘못된 주식을 했으면 본인이 양기가 있는 거지. 왜 인정을 안 해? 이 자리는 쌍바닥이야. 쌍바닥에서 전고점을 음봉에서 태운 자리에 라인이 여기 와 있고 이렇게 돼 있으니 눈에 띄었을 때 사면 아, 손해는 안 날 거야. 자, 내가 얘기를 하려고 했던 부분은 시간적으로 일정한 공간의 흐름, 계속해서 고점이 얕아지면서 빠지기만 했던 주식이 지금에 있어서야 시장이 좋은 상태에서 어정쩡한 자리에 있다라는 거? 그냥 살 순 없잖아. 이것도 기다려야 될 거 아니야. 응? 자, 그렇기 때문에 나 같은 경우에는 먼저 들어오는 거 먼저 사. 그냥 눈에 띄는 거 좋은 거. 아, 그렇게 해도 나는 괜찮아. 잘 벌어. 자, 200분봉 여기다 켜놓고 고정시켜 줄 거고. 아, 방송하면서 누구 붙잡고 얘기해야 되나, 을식이 붙잡고 얘기해야 되나, 대체 내가 얘기하는 게 얼마짜린데. 자, 현대산업개발 잠깐 한눈 파는 새에 놓쳤는데, 아, 너무 예뻐. 너무 좋고. 뭐 좋아 보이는 거야. 뭐 우량주니까. 이런 정도로 해서 우량주 종목 정도만 소개시킬 거야. 특별한 일이 없는 한은.
자, 나는 내 도면을 그려놓고 이 분명히 내 방송을 열심히 봤던 브로나 시스님들이라면 이 선에 대한 의미를 알 거라고. 모르는 브로님들, 시스님들, 또 내 친구가 되고자 하는 시청자님들은 내 예전 방송 보고 배워서 보든가 다른 채널 가든가. 그러면 되겠네. 내가 제일 싫어하는 주식 수익 명당이라고 있거든. 아, 거기 가서 좀 봐봐봐. 아, 맨날 까지면서 무슨 씨. 아, 나 정말 그런, 아씨. 내 성격에선 같이 유튜브 하기도 싫어. 내 목소리가 이런 건 유튜브가 벌써 실증 났다는 얘기지. 자, 알아서 판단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내가 예전에 열심히 설명을 했고, 요 구간에서 추천해서 이 구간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조회수 50회 나온 거야. 뭐 이 정도 보여주면 다 보여준 거 아닌가? 도면까지 쳐갖고 이것도 못 읽을 정도 되면 댓글 남겨. 그때는 주진이에 맞게끔 친절하게 얘기를 할 거야. 어정쩡한 이론 있는 사람들한테 하는 얘기고. 아, 계좌로 입증하는 거지. 주식쟁이는 조댕이로 입증하는 거 아니잖아. 응? 무슨 어디 뭐 주덕인가 뭐, 아씨, 구독자도 많은데 뭐 주식 갖고 1억 벌기? 장난해? 1억 정도야 누구나 다 벌 수 있지. 10억이라면 모를까. 자, 효성화학 도면이고, 자, 제놀루션 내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도면 쳐놓은 거고. 이래. 자, 휴니드고, 휴니드는 내가 예전서부터 관심을 가졌던 방산업체라고 내가 얘기를 했고, 결국은 내가 얘기하는 것처럼 종목은 원래 있던 게 계속 있는 거야. 얘 언제 들어가느냐야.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딱 보면 모르겠어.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를. 아, 추세나 흐름이란 게 다 보여주고 있잖아. 이게 마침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여러분들께서 보시기 좋게 돼 있기 때문에 설명하느라고 딱 해놓은 거지. 이 그림을 보면 이 추세나 흐름이 나와야 된다고 저절로. 아무 주식이나 사면 된다고. 아, 왜 뻘짓 들으라고 그래. 아, 정말 되도 않는 조댕이 이쪽에서 와갖고 진짜. 나는 좋아 보여.
예? 완전히 무너졌잖아. 여기서 브로님들 실심들께 주식 공부 제대로 해줄게 내가. 자, 난 이 주식을 보유하고 있고 이 주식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끈질기게 본 게 지금 4달이 넘어. 그렇게 알고 있으면 돼. 이것도 내가 예전에 설명했던 사례 있으니 알아서들 하면 될 것 같고. 내가 4달을 기다렸다 얘기를 하잖아? 그러면 어떻게 받아들일까? 내가 얘기했잖아. 나 다른 주식쟁이랑 틀리다니까. 그리고 말이야, 앞으로 나는 시간도 많고 배려심도 있고 마음도 부자고 돈까지 부자인 친구들을 사귀었으면 좋겠어. 바꿔 얘기하면 우리끼리 잘 먹고 잘 살자 이런 거지. 자, 윈하이텍인데 주봉 위에 떴어. 윈하이텍은 나는 이 계좌는 일찌감치 정리를 했어. 뭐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면 4,985원에 이 부분을 정리를 했고, 내가 브로임들 실시임들께 얘기했듯이 안 보이는 계좌에서는 종가까지 내가 팔았으니까 굉장히 뭐 소득적으로는 좋은 날이었던 것 같아. 앞에서 보기엔 남은 게 없고, 자, 계좌들 부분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고, 자, 여기서도 윈하이텍을 50주를 줄였는데 앞으로 이런 부분에 대한 계좌 인증도 없앨 거야 내가. 자, 이 부분도 인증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으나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24,650원에서 팔고 23,950원이면 싸다고 했더니 맞고 내려왔는데 이왕 이렇게 된 거 나는 더 빠졌으면 좋겠어. 왜? 싸게 사고 싶으니까. 자, 인식님, 주주누나라든가 주식수익 명당 또 유튜브 채널을 보시면 차트 분석을 해주는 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제가 차트 분석을 할 때는 적어도 처음에 뭐 이렇게 서로 간에 이름과 아이디를 알고 있든가 하는 관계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저한테 요구가 과하지 싶습니다. 저는 고급 인력이며 상담 한번 할 때, 자, 저는 꽤나 쓸만한 PB입니다. 예. 아, 예, 채우님 안녕하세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 이제 알아서들 하는 거지. 내가 얘기했지만 어제 신경 끊는다고 그랬잖아, 이거.
항상 주식은 본인이 감당하는 거지 누가 책임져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개 유튜버가 뭘 책임져. 거기다 비인기인데. 코리아에프티 신나게 빠지고 있지. 나는 얘가 여기로 오면 살 예정이야. 그러니까 선을 그어놨겠지? 아주 더 개 박살났으면 좋겠어. 그래야 먹을 알이 있지. SJM 관심 있고 주주야. 이 계좌에선 PNC테크를 매도를 해서 요 정도의 금액이 남았고, 여기서는 포스코인터내셔날 때린 돈이 남았고, 이 와중에 조금 더 샀나봐. 한양디지텍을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고, 예? 얘도 가만히 있고, 뭐 얘도 가만히 있고, 뭐 이런 거지. 자, 이런 부분들. 자, 내가 계좌 공개를 안 하는 이유는, 자, 나도 나 먹고 살아야지. <laughs> 안 그러겠어? 내가 얘기했잖아. 난 종목 공유하는 거 안 좋아해. 수급 엉킨단 말이야. 세력 있다고 그렇게 가르쳐줬잖아, 내가. 다들. 안 믿었잖아. 안 믿었으면 본인들 이론으로 해야지. 자, 시장 종합 보니까 이렇게 해서 손해난 사람들이 많은데, 자, 손해난 사람들이 더 늘어나야 돼. 비관주의론자들이 늘어나야지. 내가 싸게 사는 거야. 하락 종목이 많아야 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자, RS한테는 타인의 불행이 나의 행복일 수밖에 없어. 왜? 난 주식쟁이니까. 내가 싸게 사야 되니까. 내가 마음 좋아서 누구 돈 보태줄 그게 아니거든. 여지까지 그런 적도 없었고. 자, 주식을 어떻게 하면 잘하느냐. 제발 주봉이나 월봉을 봐. 내가 할 얘기는 딱 한마디. 아, 멀쩡한 길 내비두고 왜 능력들도 안 되면서 급등주를 찾고 그래. 어? 자, 오선 살아있는 것들이야 다. 월간에서. 매물대가 어떻든 간에. 아이, 그리고 요새 살벌한 데 많잖아. 슈퍼개미도 있고. 그런 데도 가서 좀 배우고 하면 되지. 뭐 내 채널만 채널이야. 자, 일단 말이야, 나는 그래도 지금 현재 시장에서 그나마 어느 정도 버틴다는 주식들을 소개하는 거야. 바꿔 얘기하면 내가 보고 있는 걸 같이 보고 있다는 그 자체만 해도 내 브로임들, CC임들한테는 내 favor야. 그게. 그걸 모르는 것 뿐이지. 왜? 보는 게 틀리니까. 자, 짤막하게 방송 마칠 텐데 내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월간의 5선 위에 있고 주간의 5선 위에 있는 거를 매수하도록 하고, 자, 분봉으로 120분 봉이나 200분 봉에서 매물대를 깔고 앉고 선정리가 어떻게 돼 있는지도 잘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월봉의 5선 위에 있고 주봉의 5선 위에 있으며 분봉의 200분봉을 택했을 때 매물대를 깔고 앉아 있으며 저점이 올라가는 이 형상은 기다릴 줄 아는 브로나 CC님들한테는 좋은 회사일 거고, 기다림 없이 어디서 이상한 거 듣고 포스코인터내셔날 간대더라. 증권 채널, 유튜브 뭐든 상관없어. 처음부터 마음을 어떻게 가지고 출발하느냐지. 내가 기다릴 수 있다는 마음으로 출발한다면 꽃길이고, 기다림이 없는 사람들한테는 그거 뭐 물어보면 뭐 하겠어. 시장 좋아도 이익 안 나는 사람 안 나고, 시장 나빠도 이익 나는 사람 나거든. 소공아. 자, 이노션 마찬가지로 5선 위에 있고 주봉의 5선 위에 있고 분봉으로 놓고 봤을 때, 야, 정말 친절하다. 참. 내가 그리는 이 자리가 말이야, 안 정확하다면은 별거 없는데 난 정확하거든. 자, 이노션도 끝냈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마찬가지로 올라와 있고 주봉도 5선 위에 있고 200분 봉상에 이런 모양이야. 자, 현대산업개발 주봉에서도 5선 위에 있고 분봉에서도 200분봉에 이렇게 있어. 이 공통점이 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설명을 해주면. 자, 그러기 때문에 처음 오신 브로나 실수인들 시청자분들이 정말 초보고 주식을 잘 배워보고 싶다고 할 경우엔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순수한 영혼 차원에서. 아, 저는 하이마트에 관심이 없습니다. 자, 제가 처음 오신 브로님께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자, 저는 레알 트레이더기 때문에 전부 인증을 해왔고 전부 매매 내역도 보여드렸으며, 자, 아니 내가 이게 아무리 직업이라고 그래도 그렇지 주식하고 유튜브하고 딴 주식 난 안 봅니다. 내 것만 봅니다. 내 것만. 예, 댓글 따로 남기세요, 채우님. 그러면. 자, 내 것만 봅니다. 내 것만 보기에도 버겁습니다.
야, 이 정도면 정말 좋은 채널이지, 얘 빼고. 자, 예전에 나이가 있는 브로나 실수님들은 아시겠지만 남대문 가면 뭐 골라 골라 이런 거 있거든. 자, 시기만 잘 골라서 하면 다 이익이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주식이란 건 종목도 중요해. 왜? 지수보다 강한 놈한테는 있어야 되니까. 하지만 때가 돼서 리듬이 와서 순서가 되는 걸 그때 틈바구니에 공략한다면 싼 가격이 되는 거고, 참고적으로 윈하이텍은 나도 아직도 보유하고 있어. 왜? 내 단가는 어마어마하게 싸기 때문에 조정을 보일 시에 또 산다 해도 상관이 없으니까. 자, 앞으로는 내가 어떤 주식을 가지고 있는지는 브로님들 실수님들은 영원히 모를 거야. 얘기 안 하기로 했으니까. 자, 계좌 인증에 관심이 있든가 매매 내역에 관심이 있었던 브로님들은 지금 떠나야 되는 거야. 이렇게 된 거야. 200분봉. 잘 보라고. 내가 그동안 내 채널을 조금만 열심히 보고 정말로 배우려는 마음으로 봤다면 우상향이라든가 내가 얘기하던 거? 아이, 솔직한 얘기로 할 얘기가 뭐 있어. 난 예전에 브로님들 실수님이랑 농담하고 이러는 거 좋아서 이거 했던 거야. 종목 이걸 뭘 설명하나 뭘 봐. 아니, 한 번 쓱 스캔하면 다 보이는 거지. 휴먼앤 얘기를 하시는 걸 보니까 <laughs> 친구분이랄까? 글쎄. 저는 휴먼앤 같은 회사에 투자하는 투자자를 투자자라고 생각을 안 합니다. 그 이유는, 아니 그렇게 적자나는 회사를 사신 이유가 뭔지도 여쭤보고 싶고 돈 벌라고 사셨겠는데. 자, 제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들이 능력은 안 되는데 욕심 많은 사람들입니다. 자, 여기서 포스코인터내셔날, 이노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HDC현대산업개발, 삼성바이오로직스, 효성화학, 난 다 좋아 보이거든? 글쎄, 나도 여기서 골라 사야 되겠지만은 브로님들 실수님들께서도 골라서 사셔야 되겠지. 왜? 주식이 아무리 좋은 게 눈에 많이 보이면 뭐해? 돈이 한계가 있는데. 또 돈이 한계가 있을 때는 내 메인 종목을 어떤 걸 정할까가 진짜 중요한 거거든. 그게 유튜브에서 답이 나오겠어? 증권 채널에서 답이 나오겠어? 전문가한테 답이 나오겠어? 모르지. 적어도 에셋 투자 자문에, 투자 자산 운용에 방천형님, 작은 형님 정도라면 모를까. 자, 들키셨던 어떻게 됐든 간에 저는 시간적으로 여유가 없고 욕심이 많은 분들을 혐오할 정도로 싫어합니다. 양아치를 싫어한다는 얘기고, 그거는 내가 주식시장에 있지만 주식시장에서 나 역시도 양아치일 수 있겠으나 여지까지 내가 살아본 결과 양아치는 살아남고 제 주변의 모든 사람들은 다 떠났습니다. 선배분들만 살아계신 분들이 있고, 자, 이곳은 굉장히 험하고 돈 벌기 진짜 힘들며, 자, 세력을 이기는 법. 만약에 브로님들 실수님들이 나를 이긴다면 세력은 우습게 볼 거야. 자, 이제서부터는 믿든지 말든지에 대한 부분으로 내 스타일대로 정확히 얘기를 하니 알아서들 잘 판단하도록 해. 하지만 입은 거칠지만 내가 얘기하는 주식은 회사 미래고 나발이고 다 모르겠어. 단타로 보면 내 눈에는 당장 돈이 될 것 같은 애들을 소개시킨 거야. 자, 저는 방송을 제 하고 싶을 때 하기 때문에 또 방송 횟수도 줄일 예정이고 하기 때문에 채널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알람 설정을 해 놓으시면 보실 수가 있고, 알람 설정을 안 해놓으시면 못 보시고요. 자, 이제는 제가 길을 가르쳐 드렸으면 걸어가시든 뛰어가시든 자전거를 타고 가시든 차를 타고 가시든 그 방법쯤은 브로님들 실수님들이 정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방송 짤막하게 마칠 거고요. 제 자체가 요새 주식도 하기 싫고 그냥 누구 눈탱이나 한방 세력들 삥이나 좀 뜯으면 좀 쉴까 생각 중이고, 자, 글에 남겨놨던 것처럼 제가 여행을 좋아하기 때문에 11월부터 3월까지가 태국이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사무이섬을 빼고는. 그래서 그쪽에 여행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필리핀 역시 3월에서 5월이 드라이 시즌이지만 지구 온난화로 해서 조금 짧아졌다는 점을 감안했을 때 2월달 정도에 방문을 한다면 객실료나 항공료 모든 부분들이 저렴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행 혹시 좋아하시는 브로나 실수님들도 댓글 남겨주시고요. 제가 남자지만 여자분도 상관없는 게 본인이 싱글로 룸을 잡을 정도의 여력이 되신다면은 저는 개의치 않습니다. 자, 오늘 6종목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포스코인터내셔날, 이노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HDC현대산업개발, 삼성바이오로직스, 효성화학이었습니다. 자, 좋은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